채이 맘마. 이거 이거. 우리 채이 맘마 먹겠습니다. 오늘은 닭고기 계란죽이에요. 짜잔! 아이, 맛있겠다. 물부터. 그만. 아이고, 물도 잘 먹네. 핀 좀 꽂아줄게. 머리. 에이구, 알았어, 알았어. 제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요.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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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이, 우리 채이 어디로 가는 거지? 다쳐요. 아이고야. 됐다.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얼른 줄게. 얼른 줄게. 아이고, 채이야. 아이고. 됐어, 됐어. 다시 채이 맘마. 머리가 이게 뭐야. 채이 맘마. 아. 음, 맛있다. 괜찮지, 채이야? 방금 만든 거예요. 음, 맛있다. 맛있지, 채이야? 우리 이게 배고팠잖아요. 그죠? 아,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어요. 음, 어이구, 잘 먹네. 아, 아이고, 아유, 맛있다. 야, 맛있지? 아이고, 잘 먹네. 아유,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채이. 안녕. 아, 옳지, 잘 먹네. 아유, 잘 먹어요. 아유, 잘 먹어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잘 먹어요. 아, 얼추 잘 먹네. 엄청 잘 먹는다, 우리 채이. 냠냠냠냠. 이렇게 냠냠 해야지, 채이야. 냠냠. 그냥 삼켜버려? 냠냠. 좀 씹어야 되는데. 채이, 아. 아. 옳지. 채이야, 이거 당근 좀 큰 거 먹어봐. 어? 아이고, 떨어졌다. 안녕. 옳지. 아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요. 아, 옳지, 잘 먹어요. 옳지, 배고팠지? 옳지, 지금 세 시간 반 됐어요. 아. 물 먹을까? 옳지, 물 한번 먹고. 채이가 스스로 물 잡아봐. 여기 잡고, 물 잡고. 옳지. 물 먹어봐요. 아이고, 물 먹어봐요, 스스로. 응, 채이가 스스로. 여기다 물 이렇게 잡고. 응, 옳지. 옳지. 괜찮아. 어, 괜찮아. 옳지, 잘하네. 어이구. 아이고, 살아 들렸어. 괜찮아, 잘했어. 응, 괜찮아. 아이, 잘했다. 아. 아이고, 아직. 됐어요? 아, 옳지. 냠냠.
냠냠. 옳지. 아이고, 잘 먹어. 어, 괜찮아? 그냥 삼켜버려, 채이야. 냠냠 오물오물 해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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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 채이 이거 먹고 사과 줄게. 우리 애기 사과 이거 먹고. 그만 먹어요? 많이 먹었어, 근데. 아, 그만. 마지막. 옳지. 음, 미안해. 너무 많이 줬다. 너무 많이 줬어요. 이제 차이 사과 줄게요, 사과.